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 하원이 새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안에 대한 본회의 심의에 착수했습니다. 한반도와 관련해선 주한미군 규모를 현 수준으로 유지해야 한다는 조항과 한국에 대한 확장 억제 강화 계획을 보고하도록 했는데 심의를 통과할지 주목됩니다. 첫 소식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하원이 13일 본회의를 열고 2023 회계연도 국방수권 법안에 대한 토의 규정안을 찬성 217표, 반대 204표로 채택했습니다. 오는 10월부터 시작하는 새 회계연도 국방수권 법안에 대한 하원 본회의 심의 절차를 공식 개시한 겁니다. 이 법안은 한반도와 관련해 주한미군을 현 수준으로 유지해야 한다는 조항과 한국에 대한 확장 억제 강화 계획을 의회에 보고하도록 요구하는 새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앞서 하원 군사위는 지난달 이런 내용을 담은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본회의 심사도 무난히 통과할 것이란 관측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법안은 주한미군과 관련해 한국에 배치된 약 28,500명의 미군이 한반도를 안정화할 뿐 아니라 역내 모든 동맹국을 안심시키는 역할을 한다며 기존의 강력한 주한미군을 유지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 국방장관이 한국에 대한 미국의 확장 억제 약속을 이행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내년 3월 전까지 의회에 보고하도록 요구하는 조항도 있습니다. 이는 조 바이든 대통령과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5월 첫 정상회담에서 합의한 북핵 위협에 대한 미국의 확장 억제 강화 약속을 반영한 겁니다.
And today, President Yoon and I committed to strengthening our close engagement and work together to take on challenges of regional security, including addressing the threat posed by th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by further strengthening our deterrence posture and working toward a complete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이번 본회의 심의에선 국방수권 법안에 대한 수정안으로 제출된 미북 이산가족 상봉 촉구 조항과 베트남전 참전 한국계 미국인들에게 미국 정부의 의료 서비스를 확대 제공토록 하는 규정의 포함 여부도 주목됩니다. 아울러 한국전쟁에서 미국 해군 전투기 조종사로서 공로를 세운 로이스 윌리엄스 전 대위에게 명예훈장을 수여하도록 하는 수정안도 이번 본회의 심의에서 법안 포함 여부가 결정됩니다. 국방수권 법안이 하원 본회의에서 통과되면 상원의 법안과 조율을 거쳐 최종 표결을 통해 대통령에게 전달된 뒤 공포 절차를 밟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폴 라캐머라 주한미군사령관 겸 한미연합사령관이 미한동맹의 역할 범위를 다영역 환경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동맹으로 탈바꿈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라캐머라 사령관은 13일 한국조선일보가 주최한 아시안 리더십 컨퍼런스 강연에서 북한은 한국뿐 아니라 역내 파트너국과 미국 본토를 위협하는 능력을 계속 키우고 있다면서 이런 배경을 고려해 양자관계에 집중한 미한동맹을 다영역으로 확대해야 한다고 말했다고 연합뉴스 등 한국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또 북한 정권의 핵무기 위협뿐 아니라 생화학 무기도 신경 써야 한다며 지역사회에 잘못된 메시지를 주지 않으면서 제독 훈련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한다고 라캐머라 사령관은 말했습니다. 한국 정부의 2019년 탈북어민 북송 사진이 공개된 이후 국제사회에서 우려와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주요 인권단체들은 당시 한국 정부가 국제 강제송환 금지 원칙을 어겼다고 비판했고, 서방 세계에 사는 탈북민들은 사진에서 강제 북송의 악몽이 떠오른다며 몸서리쳤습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탈북 어민의 판문점 북송 전말이 사진으로 공개된 후 국제사회의 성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인권 개선을 위해 연간 3억 달러 이상을 투입하는 세계 최대 인권단체 국제 엠너스티는 13일 VOA에 탈북 어민들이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거부당했다며 한국 정부가 국제 강제 송환 금지 원칙을 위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제 난민협약과 고문 방지 협약이 규정한 이 원칙은 고문 등 잔혹하고 비인도적 박해를 받을 위험이 있는 국가로 개인을 추방, 송환, 인도해선 안 된다는 국제사회의 약속입니다. 국제 엠네스티는 이에 따라 한국 정부가 재발 방지 약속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세계 100여 개 나라의 인권 상황을 감시하는 휴먼 라이츠 워치도 이날 성명에서 문재인 전임 정부가 인권과 인류의 기본 원칙을 수치스럽게 무시했다며 강제 북송에 관여한 한국 정부 관계자들에 대한 책임 규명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인권단체들은 물론 미국 의회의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를 이끌고 있는 크리스 스미스 공동위원장도 진상규명을 촉구한 가운데 서방 세계에 사는 탈북민들은 과거 강제 북송의 악몽이 떠오른다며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Partisanship, bicameral cooperation on behalf of human rights, especially facing the egregious.
강제로 끌려간 그 모습이 포착됐잖아요, 카메라 안에. 이게 특히 북송을 경험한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트라우마예요, 이 사진 자체가 지금. 안 끌려가겠다고 그 발버둥 치는 그 모습이 옛날에 제가 전국 공안에 안 끌려가겠다고 막 풀 뿌리던 나무 뿌리던 자꾸 발버둥 치는 모습이 막 떠올라가지고요.
남북관계 개선에 집중하면서 북한 인권과 탈북민 문제를 홀대했던 문재인 정부 시절의 트라우마가 현실이 됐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부가 섰을 때부터 우려해서요. 우리 탈북민들이 정치적인 그런 구실로 인해서 도로 북한으로 보내준 걸 이렇게 할까봐 상당히 우려한 게요. 전체 탈북민들 자체가 원래 실제로 벌어졌어요. 이렇게.
인권단체와 탈북민들은 한 목소리로 국제법을 존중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상상하기 힘든 일이 벌어졌다며 반드시 진상규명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미국 국방부가 한국과 일본, 미국 본토에 대한 방어 공약 결의를 재확인했습니다. 마틴 메이너스 미국 국방부 대변인은 13일 북한 정권이 최근 서해상으로 방사포를 발사한 데 대한 VOA의 논평 요청에 우리는 동맹, 파트너와의 긴밀한 공조 속에 모든 활동을 분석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우리는 한국과 일본 또 미국 본토 방어에 대한 우리의 공약과 역내 평화, 안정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약속을 분명히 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웨슬리 헤이즈 주한미군 대변인은 13일 다음 달 실시될 것으로 알려진 미한 연합훈련 시기와 규모에 대한 VOA 질문에 구체적인 답변을 하지 않은 채 주한미군의 훈련은 모든 전문적인 병력의 준비 태세와 숙련도, 신뢰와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 수행한다고 말했습니다. 캐나다 민간단체가 탈북민의 재정착을 위한 시범 사업을 추진 중인 가운데 캐나다 난민당국이 일부 사례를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캐나다 이민 난민 시민부 대변인실은 13일 현지 대북 인권단체 한보이스가 운영하는 탈북민 재정착을 위한 첫 민간 지원 시범 프로그램에 대한 VOA 논평 요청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이민 난민 시민부 장관은 특정 북한인 사례를 고려할 수 있는 공공정책을 승인한 권리가 있으며 이에 따라 북한 밖에 있는 특정 북한 여성들과 그의 가족 등 일부에 대한 캐나다 재정착이 고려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다만 한보이스 측이 해당 사례를 신청하면 정부가 이를 심사할 것이며 신청자와 그 가족들은 여전히 보건, 범죄, 또 신원 확인 등을 비롯한 캐나다 입국을 위한 자격 요건을 충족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보이스는 지난해 10월 캐나다 이민 난민 시민부와 공식 협약을 맺어 정부의 행정지원 속에 2년 안에 태국 등 경유지에서 탈북민 5가족을 수용해 캐나다 시민사회가 재정착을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북한 당국의 신종 코로나 상황 등 관련 정보를 문의했지만 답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에드윈 살바도르 세계보건기구 평양사무소장은 13일 지난 5월 북한이 처음으로 신종 코로나 발병을 인정한 후 빠르게 환자 수가 급감하고 있다는 북한 당국의 발표와 관련한 VOA 논평 요청에 북한 당국이 언급한 발열 사례의 정의와 진단 방법 등 더욱 자세한 정보를 북한 보건성에 요청한 뒤 계속 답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살바도르 소장은 또 북한의 기존 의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 증가가 보건 시스템의 과부하를 야기할 가능성을 가장 우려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당국에 2년째 북중 국경에 막혀있는 의약품과 물품 반입을 우선시해 줄 것과 국제인력 복귀 등을 위한 국경 재개를 계속 촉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북한은 지난 5월 12일 신종 코로나 발병 사례를 처음 보고한 후 9일 만에 상황을 안정적으로 통제하고 있다고 주장한 데 이어 신규 발병자 수가 빠르게 급감한 통계를 공개하고 있지만 세계보건기구 등 전문가들은 전반적인 북한 내 의료품 부족 상황과 백신 미접종 상황에서 북한의 관련 주장을 신뢰하기 힘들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